커맨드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오버마인드를 파괴하라. 오렌지색 테란 command center는 파괴돼서는 안된다. 힌트, 오렌지색 테란의 5인 풀방의 정석이고.
Not enough minerals.
자, 테란, 토스, 테란, 토스, 그리고 가운데 신, 신, 사도. 오렌지색 발전소 부서지면 안 됐거든. 안 된다 했거든. 자, 그리고 command. 거의 그냥 컴까기 느낌 안에 디펜스?
Not enough minerals.
자원은 당연히 무한이네요. SCV 50원이고 그냥 밀리 아님? 뭐야? 좀 스펙을 바꿔놨는데? 그 여기 초월체 요거 밀란 거지. 오버마인드 온다. 뭐야, 그냥 밀리야? 뭐야 이거? <laughs> 자, 나가서 이거 막아야 되나?
Not enough minerals.
여기서 막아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 여기 안쪽 이거는 우리 발전하라는 것 같고, 여기 길 타서 가운데 뚫는다 이거 같아. 업글 최대, 이게 힌트야? 이야 씨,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모든 기술 마스터했다는데? 신은? 일꾼 하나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신한테? 아, 근데 command 이거 위치 불편하냐? 킬 먹으면 돈 좀 안 오르려나? 마컨, 사도. 무적이다. 신이랑 사도 무적이네. 전방 여기 안 막히면은 막히는 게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쪽 끼고 안에서 막는 게, 아니면 여기라도 여기 막고 막던가. 뭐야 이거? 밀리 아님 그냥? 아! 신 마나 무한 아니고. 우리가 좀 고테크 유닛 만들어가지고 얘 마컨 하라고 줘가지고 20업짜리 유닛 쓰는 그런 느낌인가 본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발전을 좀 할게. 초반 수비는 어차피 주황색도 있으니까, 주황 풀업 요렇게 유닛 있으니까. 야, 배틀이 미쳤네. 아니 뭔 배틀, 오우야. 배틀로 가. 배틀 뽑기 갑시다.
Unacceptable landing zone.
마컨 mana가 150인가 조금 아쉽다. 마나 무한 아니고. 사도한테 두드려 맞아가지고 안 오는 거냐?
Landing zone interrupted.
우루드링 씨. 요거 지켜야 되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길막 좀 하면서 배틀 tech 가가지고 배틀 가운데 모아놓고 mana 될 때마다 노랑한테 바치면 되겠다. 와, <laughs> 미친. 25 지렸네 그냥. 아, SCV 죽었어. Kill 먹는다고 돈 안 오르지? 올랐으면 참 좋았는데 까비. 배틀만 주구장창 뽑아가지고 얘 mana 될 때마다 마컨 먹고 그 다음에 모은 다음에 뚫으러 가면 되겠는데? 별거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난이도? 배틀 몇 마리 그냥 슥 해가지고 가면 끝나는 거 아님? 맞아. 그냥 얘 들고 가가지고 그냥 밀어도 끝나는데. 뭐지? 무얼 위해 만들어진 맵일까? 무적이라 그냥 가서 조지면 끝이긴 해. 공이 그냥 한없이 귀엽고 뮤타로 왔지만 여기 turret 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탱크 뽑아야 되나?
Not enough minerals.
와, 모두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씨, 안 뽑아. 그냥 all 배틀 갈게요. 올배가 올배.
Base is under attack.
자, 배틀 바로 갑니다.
Base is under attack.
일 잘해, 일 잘해. 주황색 예비군이 일 잘해. 헉, 헉. 아, 갑자기 빡세게 오네? 레이스로 갈까?
골리앗? 아씨, 나 공중 가고 싶은데.
Base is under attack.
골리앗? 아, 나 배틀 갈래. 파랑이 골리앗 가겠지.
Add-on complete.
나 배틀 갈 거야. 테란 두 명인데 파랑이 가겠지.
Add-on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 우리 좀 느긋하게 하고 있으니까 몰아치긴 하네, 빡세게.
Add-on complete.
자, 레이스 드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주황색 잘하는데? Cloaking 하는데? 와, 배틀 존나 비싸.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오, 캐리어, 씨. 아니, 공중 유닛이 너무 맛있는데? 동력 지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좋다, 좋다, 좋다. 차라리 우리 집으로 와. 집에서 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동력 꺼졌고, turret 이제 작동 안하고.
Not enough minerals. Base is under attack.
자, 일단 우리 4명 전부 다 개풀로 째고 있거든. 보라는 그래도 좀 cannon 막 짓고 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죽으면 바로 2배속 넣은 다음에 mechanic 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바로 그냥 골리앗 간다. 죽으면. 자, 발전소 우측도 부서졌고 이제 남은 건 command. 와, 성능 지리긴 하네. scepter 딜이 씨. 미치긴 했다. 자, 첫 배틀 떴고 바로 상납하러 가야겠다. 황급히.
Base is under attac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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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즉시 조공. 그 다음에 repair까지 붙여. 아이씨, 가면 배터리 짱인데 너무 비싸긴 하다. 일단 다음 판은 바로 그냥 mechanic 깔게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생산 건물 이쪽에 들어오니까 이쪽 있잖아, 요쪽 라인에다가 쭉 지어서 뽑아서 들어가야겠어. 바로 가가지고 막는, 어씨? 디버링 떴고. 자, 다음 판에 바로 즉시 수송선 뽑아가지고 신한테 바칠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도를 풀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아, 너무 만만하게 봤다가 개참교육 당하겠다. 안되겠다. 일단 안정권까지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를 하자고. 일단 한번 밀려보자고. 와씨, 헌킬 P300. 다크 못 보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존나 세긴 한데? 헌킬.
Base is under attack.
이거 한번 실험해봐야겠다. 오우씨, 반응 미쳤다. 반속 미침. Shield 1500? 아콘? 아콘 기본 아머 심에다가 shield 1500 확인했고.
Base is under attack.
다행이다. 영웅이 계속 몰아치진 않네. 일단 뭐 마메를 가든 탱고를 가든 빨리 뽑아가지고 수비 진영 갖춰놓고 사도랑 신 밑으로 빼돌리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고.
Base is under attack.
일단 센터 한번 밀려볼게요. 집 털리는 거 직관 좀 할게. 중앙이 생각보다 수비를 존나 잘하네, 컴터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센터가 단단한데?
오우 씨, 미치긴 했다. 오우. 오케이. 저 서플 좀 여기 왼쪽 벽에다가 쭉 좀 이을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근데 가스통이랑 다 지어져 있는 거 좋긴 하다. 편하네. 신 바로 파벳. 그래. 아우, 초반에 신이 너무 든든하다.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와, 이 양반 더블 렉을 박아버리네. 부잔데? 모두 졸라 비싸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초반에 주황이랑 신이 좀 버텨주는 동안.
Not enough minerals.
Orders, sir. Move it. Delighted to, sir.
Not enough minerals.
Turret 저거는 지을 필요 없겠지 나는.
Add-on complete.
Ready to roll out.
Research complete.
Ready to roll out.
아콘 바로 합체 좋고.
Move it. Delighted to, sir. Proceeding.
어이 드론 러쉬.
Delighted to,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Can I take your order?
Absolutely. Absolutely. Destination. Ready to roll out.
Upgrade complete.
Ready to roll out. Destination.
뭐야 링크가 왜 있어?
Proceeding. Move it.
Input coordinates. I'm listening. Hang on, bridge to the top. In transit, HQ.
Absolutely.
Go ahead, HQ.
Identify target.
Destination.
그러게 마컨도 줄까? 그 dropship에 탱크 넣어가지고 이거 줄까?
Input coordinates.
그렇게 할까?
Destination.
아, 탱크 두 마리 넣어드리고 요렇게.
I copy that.
아이씨. 아, probe 좀.
Proceeding.
Can I take your order? In the 5, 5, 5, 5.
Absolutely.
Strap yourselves in, boys. In transit, HQ.
자, 탱골 같이.
Buckle up. Strap yourselves in, boys. Can I take
Goliath.
input coordinates?
Orders received. Report for duty. Ready to roll out.
Upgrade complete.
Absolutely. Goliath online. Orders, Captain.
Destination.
Upgrade complete.
Comlink online.
Add-on complete.
Right away, sir. Absolutely. Move it.
I'm listening. Buckle up.
Add-on complete.
Good to go, sir.
하나 될 때마다 이제 저거 줘야겠다.
Strap yourselves in, boys.
배틀 줄까?
Add-on complete.
Good to go, sir.
발키리?
I read you. Orders, Captain.
Insufficient Vespene gas.
가스 후달리네.
Yes, sir. Roger that. Orders received.
투가스로 지금 너무 많은 걸 하고 있나?
Yes, Identify target.
I'm listening. Go ahead, HQ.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Goliath online. Ready to roll out.
Insufficient Vespene gas.
Destination. Destination in the pipe.
이제 배달 안 가도 돼서 좋네.
5 5 5.
알아서 그거 하니까.
Strap yourselves in, boys.
Destination. Delighted to serve.
I'm listening. Strap yourselves in, boys.
멀티는 없겠지.
Yes, sir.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I'm listening.
I read you. Job finished.
오, 좁아.
Roger that. Right away, sir. Destination.
이쯤 되면 이제 끝났고, 발전은 끝났고 바로 뚫으러 갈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근데 command로 인구 눌리기는 좀 부담이긴 해.
Orders received. Affirmative. Orders received.
Input coordinates.
Comlink online. Ready to roll out.
아칸 그냥 계속 뽑으면 되지 않을까? 가스. 그냥 가스 아칸 가스 아칸 하면 되지 않을까? 아칸이 탱이 좋으니까 그냥 아칸 계속 뽑아가지고 우리 밀어야 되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sir.
Go ahead, HQ.
Upgrade complete.
Destination. Yes, sir. Move it. Proceed.
토스도 맞아, 마컨 주고.
Go ahead, HQ. I'm listening. I'm listening.
Identify target.
Input coordinates. Input coordinates.
Ready to roll out. Orders, sir.
Input coordinates. Buckle up.
Yes, sir. Delighted to serve.
Go ahead, HQ. Buckle up.
발전기는 솔직히 상관없겠지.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Destination.
In the pipe.
5 5 5.
아니 신한테 빨리 뭔가 존나 주고 싶은데 마나 때문에 씨 많이 못 주는 게 너무 슬프다.
Input coordinates.
다 퍼주고 싶은데 그냥. 800, 800의 아비터? 대체 어떤 성능을 가졌을까?
Go ahead, HQ.
33 끝이라.
Go ahead, HQ.
다크아콘 만들 수 있으면은 신 복사라 좋긴 한데 못 만들지 않을까?
Input coordinates.
신인데? 신을 만드는 게 좀.
Go ahead, HQ.
Goliath online. Yes, sir. Ready to roll out. Yes, sir. Orders, Captain. Yes, sir. Reporting for duty.
Input coordinates.
Identify target.
Destination. Go ahead, HQ. I'm listening. Strap yourselves in, boys. Go ahead, HQ. Input coordinates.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Yes, sir.
Input coordinates.
야, 이제 준비는 끝났다.
In transit, HQ.
싸우자.
Input coordinates.
한 턴 맞고 그냥 바로 밀까?
Go ahead, HQ.
지루한데?
Go ahead, HQ.
Insufficient Vespene gas.
I'm listening.
아칸 보니까 맛없어졌다고?
Buckle up.
탱크 스풀 조심하시고. 그래도 딜 100이라. 여기 벽에다가 탱크 도배 치는 게 맞네. 토스 그냥 가스 캔 거 싹 다 아칸 바꿔먹고 남는 미네랄 질럿 뽑으면 될 듯?
Go ahead, HQ.
Systems functional. Orders, Captain. I read you. Right away, sir. Roger that. Yes, sir.
Destination in transit, HQ.
아, 지린다. 뚫고 들어가면 없긴 한데 뭐. 야, 가자, 가자, 가자. 뚫고 들어가면 없는데?
In the 5, 5, 5, 5.
뭐야, 저 개호구는. 뭐야. 뚫고 들어갈 만도 한데? 뚫고 가운데 그냥 여기 한 턴 뚫으면 끝임.
Identify target.
야, 그냥 행군해, 행군해, 행군해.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행군해가지고 그냥 들어가. 요거 맞고, 요거 맞고, 요거 맞고. 요거 한 턴 맞고 그냥 쭉 들어가면 끝이네. 빨리 끝내자. 시간 끌 필요 없을 것 같아.
Comlink online.
죽기 전에 죽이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roceeding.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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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죽여 그냥. <laughs> 그니까. 아, 뭐 고전맵이니까 뭐 컷. 다크 템플러의 힘으로 제거를 해야 된다고? 야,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병력이 들어간 거 다 빼야 되나? 자, 아무것도 없어요. 자, 다크 왔다. 자, 다크 왔다. 임무 완료 아닌가요? 자, 일단 완료로 치자. 런.